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68회 TOPIK 2 기출문제 중에서 쓰기 53번 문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 드디어 머리를 잘랐습니다. 예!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미용실에 못 갔어요. 근데 지난번 영상을 보니까 머리를 이렇게 묶고 촬영을 했는데, 아무리 바빠도 미용실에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선생님이 <laughs> 머리를 잘랐습니다. 어때요? 좀 괜찮은가요? 네, 너무 바빠서 지저분해서 그냥 머리를 묶었는데 좀 아닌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laughs> 머리를 한번 잘라봤습니다. 오늘은 53번 문제 알아볼 텐데요. 53번은 그래프나 또는 중요한 정보를 문제에서 미리 주고 그 내용으로 한국어 문장을 만드세요 하는 쓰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53번은 문장으로만 말할 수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조금 길게 써야 한다는 부담 때문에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오늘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무엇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참고하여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에 대한 글을 200자에서 300자로 쓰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예요. 매출액이라면 얼마나 많이 팔았어요 라는 거죠. 자, 매출액의 변화입니다. 변화. 그러면 어디에서 조사했어요? 한국식문화연구소. 선생님이 이야기했는데요. 53번의 첫 번째 문장은 어디에서 누구를 대상으로 무엇에 대해서 썼어요 하는 거 다 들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어디에서 있어요. 그리고 무엇에 대해서 있네요. 근데 누구를 대상으로 없어요. 근데 이 결국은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니까 편의점에다가 물어봤겠죠. 하지만 그건 안 써도 괜찮아요. 왜? 문제에서 그 정보는 이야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에서 무엇에 대해서 조사했어요 라고 문장 만들면 됩니다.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말해 볼까요? 여러분 말로 할 수 있으면 글로도 쓸 수 있어요. 볼까요? 한국식문화연구소에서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에 대하여 조사하였다. 괜찮아요? 이렇게만 하면 돼요. 뭐 여기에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 해서 의 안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뭐에 대해 해도 되고 에 대하여 해도 돼요. 자, 첫 번째 문장은 뭐라고요? 어디에서.
누구를 대상으로, 무엇에 대해 조사했어요? 그걸로 첫 번째 문장 만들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문장을 만들었어요. 그러고 나면 이제 보는 거죠. 내가 이제 어떻게 써야 되나 하고 보는데, 일단 53번 문제는 하나의 문단으로 쓰면 안 된다고 했어요. 문단을 나눠야 되는데 여기는 문단 나누기가 너무 좋게 미리 딱 나와 있어요. 어떻게? 여기서 나누는 거죠. 그죠? 지금 매출액의 변화로 한 문단을 쓰고, 그 다음에 문단을 나누어서, 문단을 바꾸어서 그 원인에 대해서 쓰면 되는데, 원인도 하나 둘 해가지고 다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매출액의 변화 얘기를 하면 되는데, 지금 2013년, 16년, 19년, 그리고 7.8억, 17억, 50억 해서 요거 각각 2013년에는 얼마, 2016년에는 얼마, 2019년에는 얼마로 나타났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조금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 요 16년과 19년 사이에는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어요. 그죠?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더 넣어서 쓰면 됩니다. 딱 기본적으로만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면 첫 번째 문장 했잖아요. 그죠? 뭐 한국식문화연구소에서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에 대하여 조사하였다. 조사 결과 2013년에는 7.8억 원, 2016년에는 17억 원, 2019년에는 50억 원으로 나타났다. 요것만 써도 괜찮습니다. 이것만 쓰면 딱 기본이죠. 그죠? 근데 여러분이 그거 말고 좀, 아, 이렇게 된 거 더 쓰고 싶어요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2013년에 7.8억 원이던 도시락 매출은 2016년에 17억으로 증가하였다. 그리고 2019년에는 50억으로 급격하게 증가하였다. 또는 17이 50이 된 거면은 17 곱하기 2 34, 17 곱하기 3 51이죠. 그러면 3배 가까이 증가하였다. 이런 말도 괜찮아요. 알았죠? 자, 어떻게든 요 문제에서 가르쳐 주고 있는 이 정보들이 빠지면 안 돼요. 그건 다 써야 됩니다. 선생님 제일 처음에 말했던 이 13년에 7.8, 16년에 17, 19년에 50 이렇게만 써도 괜찮아요. 하지만 점수가 낮겠죠. 그죠? 거기에다가 조금씩 더 표현을 풍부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뼈대를 만들어 놓고 그 사이사이에 어떤 말을 더 넣을까를 생각하는 것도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문단을 나눕니다. 두 번째 문단을 시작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러한 변화의 원인으로 이렇게 쓰면 돼요. 이러한 변화의 원인은 해도 되고요. 자, 원인 두 가지 가르쳐 줬어요. 그러면 문단 나눈 후에 이러한 변화의 원인은 두 가지가 있다 라고 첫 번째 문장 딱 마무리 지어버리고, 첫째, 여기에 나는 첫째 써야지, 여기에 둘째 써야지, 그 다음에 첫째, 둘째 말고 뭐 쓸 수 있어요? 첫째, 둘째. 예, 첫째, 둘째 써도 되고, 우선 다음으로, 먼저 그 다음은 이렇게 써도 됩니다. 어쨌든 원인은 두 가지가 있다. 첫째, 식사 문화의 변화이다. 둘째, 서비스 문화의 발달이다. 이렇게 문장을 써놓고, 식사 문화의 변화는 식사 간편화의 증가, 혼자 식사하는 사람의 증가이다. 이렇게 그냥 쭉쭉쭉 쓰면 돼요. 아주 기본적으로 쓰면 그렇게 써도 된다는 이야기. 그 다음 둘째, 서비스 문화의 발달이다. 다양한 식품 개발, 배달 서비스의 증가가 그것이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써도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복잡하게, 조금 더 자세하고 조금 더 잘 쓰고 싶다면 이거를 좀 더 풀어서 쓰는 거죠. 그죠? 자, 어떻게 하면 점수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을지 선생님이 아주 기본적인 점수부터 조금씩 점수를 더 받을 수 있는 답안까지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같이 보도록 합니다. 끝까지 보세요. 자, 가장 기본적으로 딱 문제에 나와 있는 것만 썼을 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한국식문화연구소에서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에 대해 조사하였다. 이거 선생님하고 아까 같이 말했어요. 그죠? 그 결과 2013년에 7.8억 원, 2016년에 15억 원, 2019년에 50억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증가했다 해도 됩니다. 이에 대한 원인으로 식사 문화의 변화와 서비스 문화의 발달이 있다. 첫째, 식사 문화의 변화는 식사 간편화가 증가했고 혼자 식사하는 사람이 증가한 것이다. 문제 그대로 썼어요. 둘째, 서비스 문화의 발달은 다양한 식품이 개발되고 배달 서비스가 증가한 것이다 해서 지금 문제에서 원인 1, 원인 2 해서 두 개씩 주고 있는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썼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그쵸? 지금 변화와 서비스 문화의 발달이 있다 하고 나서 첫째, 둘째 해가지고 하나씩 자세히 더 썼어요. 왜냐하면 첫째 식사 문화의 변화는 하고 나면 이 문장이 이에 대한 원인으로 요게 없고 요 문장이 없고 첫째 하고 나면은 200자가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글이 짧아질 거기 때문에 이런 문장을 한 번 더 넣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12점 정도, 네, 12점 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답안. 요거는 조금 더 길게 썼어요. 어떤 말들이 더 들어갔는지를 보세요, 여러분. 더 들어간 말에다가 우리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네, 한국식문화연구소에서 편의점 도시락 매출액의 변화에 대해 조사한 결과를 발표하였다. 2013년 7.8억이었던 요거 괜찮죠? 매출액은 2016년 15억이 되었고 2019년에는 50억으로 급격하게 증가하였다. 이런 말들이 더 들어갔네요. 그죠? 이러한 증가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라고 크게 두 가지 이런 말 더 들어갔네요. 그리고 식사 문화의 변화와 서비스 문화의 발달이 그것이다. 간편한 식사를 좋아하고 아까 간편한 식사의 증가 이렇게 그대로 썼잖아요. 근데 요거를 조금 자기식으로 바꿔서 썼어요. 그 다음 혼자 식사하는 사람이 많아진 것, 이것도 증가했는데 나는 많아졌다라는 말로 조금 바꿔 썼습니다. 그것이 식사 문화의 변화와 관계가 있다. 요런 말 좀 더 넣었죠? 네, 변화와 관계가 있다. 이런 말을 더 썼습니다. 또한 다양한 식품이 개발되고 배달 서비스가 증가하는 서비스의 발달도 중요한 원인이다. 이런 말들을 더 넣어줬네요. 그랬더니 글자도 많아졌고 글도 훨씬 더 잘 쓴 글이 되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요 앞에 있는 글하고 이 글하고를 비교하면서 어떤 말들이 더 들어갔고 어떤 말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한번 잘 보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쓰면은 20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20점에서 22점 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글. 자, 그 다음에 또 바로 앞에 있는 글하고 이거하고 얼마나 달라졌는지, 뭐가 달라졌는지 볼게요. 첫 번째 문장은 다 똑같이 썼어요. 그쵸? 그다음 조사 결과, 그 결과를 조사 결과로 바꿨어요. 이거는 뭐 큰 차이는 아닙니다. 2013년에 7.8억 원에 불과하던 매출액은 아주 적다는 것을 말할 때 뭐뭐에 불과하다라는 말 쓰죠. 매출액은 2016년에 15억으로 2배 이상 증가하였다. 7.8 곱하기 2 하면 얼마예요, 여러분? 7.8 곱하기 2.
2배 이상이 아니네요. 2배 이상 아니고 2배 가까이, 요거 2배 가까이로 고칠게요. 네. 2배 가까이 증가하였다. 이런 거 좀 잘 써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다시 고쳤습니다. 그 다음 이러한 현상의 원인은 우선 여기에 현상이라는 말, 또 이런 말도 좀 어려운 말도 써줬죠. 이러한 현상의 원인은 우선 식사 문화의 변화이다. 우선 이 변화는 식사의 간편화와 혼밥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혼자 식사하는 사람이 증가한 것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런 말들. 그리고 다음으로 다양한 식품이 개발되고 배달 서비스가 증가하는 서비스 문화의 발달도 주요한 원인이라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단어와 그리고 표현들을 얼마나 더 잘 사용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조금씩 조금씩 더 잘 쓴 답안을 보여주는 거 순서대로 보니까 여러분들도 아, 이건 좀 잘 쓴 것 같아요 라는 느낌이 좀 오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순서대로 보고 처음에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보여주는 답안을 순서대로 보면서 아, 나는 다음에는 이런 말들을 더 넣어줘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쓰기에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68회 53번 문제 같이 알아봤습니다. 1월 12일에 쳤던 시험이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은지 정말 궁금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52회를 중간에 뚝 끊고 또 쓰기를 올리니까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52회 듣기를 다 마무리한 후에 올리느라고 53번 쓰기가 좀 늦어졌어요. 여러분 앞으로 선생님 영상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댓글로 선생님 응원해 주시면 선생님 정말 힘이 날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친구들에게 많이 많이 홍보해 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